안녕하세요. 디지털 피닉스입니다. 2022년 2월 14일 XRP 리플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현재 엠파워 오버사이트가 다시 한번 언론에 거론이 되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엠파워 오버사이트를 보시면요. 설립자 및 사장으로 제이슨 포스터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20년이 넘게 국회의사당에 대한 감독과 조사를 수행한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그는 상원의 초당적 내부 고발자 보호위원회를 만들고 FBI의 내부 고발자 보호 강화법 통과에도 도움을 주었습니다. 이러한 내용들을 보시면 엠파워 오버사이트가 일반적인 단체가 아니고 대통령과 백악관 또한 FBI 이러한 고위 관료들과 핵심 국가기관들에게도 충분한 영향력을 가진 단체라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엠파워 오버사이트가 지난 2021년 12월 달에 어떠한 발언을 했는지 보겠습니다. 엠파워 오버사이트는 SEC가 문서에 대한 FOIA 요청을 준수하도록 조치를 취합니다. 여기서 FOIA란 것은 정보자유법입니다. 내용 한번 보시겠습니다. FOIA란 1967년 이래로 정보자유법은 대중에게 모든 연방기관의 기록에 대한 액세스를 요청할 수 있는 권리를 제공했습니다. 그것은 종종 시민들이 정부에 대해 알 수 있도록 하는 법으로 설명됩니다. 연방기관은 개인정보보호, 국가안보, 법 집행과 같은 이익을 보호하는 9가지 면제 중 하나에 해당하지 않는 한 FOIA에 따른 요청의 모든 정보를 공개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9가지 사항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사항은 국방, 외교 정책의 이익을 위해서 비밀로 하기로 한 내용은 보호를 받을 수 있다는 내용입니다. 두 번째는 기관의 내부 인사 규칙 및 관행에 대해서는 정보를 보호할 수 있다고 합니다. 세 번째는 연방법에 포함된 특정 비공개 조항은 보호받는다고 이야기합니다. 네 번째는 정부 외부로부터 입수한 특권 또는 영업비밀, 상업 또는 금융정보를 보호한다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기록이 25년 미만인 경우에 심의과정 특권이 보호가 되고요.
변호사 업무 산출물 특권 또는 변호사 클라이언트 특권에 의해 보호되는 기록과 같이 일반적으로 민사 발견 맥락에서 특권이 있는 기관 내에서 또는 기관 간에 교환되는 특정 기록을 보호한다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개인정보의 공개가 개인정보 보호에 대한 부당한 침해를 구성하는 경우 인사 및 의료 파일 및 이와 유사한 파일에 있는 개인에 대한 정보를 보호합니다. 일곱 번째는 내용이 좀 깁니다. 법 집행 목적으로 수집된 기록 또는 정보를 보호하되 그러한 법 집행 기록 또는 정보의 생산이 다음을 수행하는 범위까지만 보호합니다. 집행 절차를 방해할 것으로 합리적으로 예상될 수 있는 경우, 그리고 공정한 재판이나 공정한 판결을 받을 권리를 박탈하는 경우, 개인의 사생활에 대한 부당한 침해를 구성하는 것으로 합리적으로 예상될 수 있을 때를 보호합니다. 기밀 정보를 제공한 주, 지역 또는 외국 기관이나 기관 또는 사설기관을 포함하여 기밀 출처의 신원을 공개할 것으로 합리적으로 예상할 수 있습니다. 범죄 수사 과정에서 형법 집행기관 또는 적법한 국가안보정보조사를 수행하는 기관이 수집한 기록 또는 정보의 경우 기밀 출처가 제공한 정보도 보호합니다. 다음으로 법 집행조사 또는 기소를 위한 기술 및 절차를 공개하거나 그러한 공개가 법을 우회할 위험이 있다고 합리적으로 예상할 수 있는 경우 법 집행조사 또는 기소에 대한 지침을 공개합니다. 마지막으로 개인의 생명이나 신체적 안전을 위험에 빠뜨릴 것으로 합리적으로 예상할 수 있습니다. 예외 7번은 조금 복잡합니다. 법 집행 목적으로 해서 수집된 기록 또는 정보를 보호는 하지만 아래에 설명드린 그 내용들까지만 인정받는 부분까지만을 보호한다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보시면 포이아는 대통령, 의회, 대법원이 모두 인정을 한 내용입니다. 이것을 준수해라고요. 민주주의의 중요한 부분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만약에 이러한 포이아를 준수하지 않는다면 어떠한 기관이라도 평생 비밀을 유지하고 공개를 하지 않고 불합리한 행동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포이아라는 것은 민주주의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렇다면 다시 내용 보시겠습니다. Empower Oversight는 SEC가 문서에 대한 포이아 요청을 준수하도록 조치를 취합니다. 이때가 2021년 12월 11일입니다. 그러면 자세한 내용을 보시겠습니다. 윌리엄 힌만이 SEC에 있는 동안 심슨 타호로부터 수백만 달러를 계속 받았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심슨 타호는 Enterprise 이더리움 사용 촉진을 목표로 하는 산업 조직인 Enterprise 이더리움 Alliance의 회원입니다. 2018년 6월 SEC 관계자로서의 공식 연설에서 윌리엄 힌만은 이더리움 암호화폐인 이더가 증권이 아니라고 선언했습니다. 그의 선언 이후 이더리움 가치는 크게 상승했습니다. 이 서류는 또한 전 SEC 회장 제이 클레이튼의 사건을 잠재적인 이해관계로 지적하고 다음과 같이 주장했습니다. SEC를 떠난 직후 클레이튼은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에만 중점을 둔 암호화폐 헤지펀드인 원리버 에셋 매니지먼트에 합류했습니다. 이 서류는 또한 SEC의 이러한 조치에 따라서 이더리움은 가격을 인상을 했고 XRP는 가격 하락이 뒤따랐다고 주장하는 것입니다. 간단하게 정리를 해보자면 엠파워 오버사이트는 SEC의 부적절한 행동들 때문에 이더리움은 가치가 상승하였고 XRP는 가치가 하락하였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상대적으로 엠파워 오버사이트는 리플 XRP를 지지하는 부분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되든 간에 이러한 발언들은 XRP에게는 긍정적인 부분으로 다가오는 것이고요. 이더리움에게는 부정적인 부분으로 다가오는 것입니다. 당장에 이더리움에게 위협이 되는 것은 아니지만 이러한 내용들이 받아들여지게 된다면, 정확하게 받아들여지게 된다면 이더리움에게는 상당한 악재로 작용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XRP 리플에게는 상당한 호재로 작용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한번 내용을 지켜보시자고요. 어떻게 진행될지 엠파워 오버사이트 뿐만 아니라 여러 기관에서 리플 XRP를 응원하고 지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